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윤정숙입니다. 요즘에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 핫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과 호르몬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의 종류는요, 대략 팔십여 가지가 넘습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하기도 하고 심박수를 조절하기도 하고요, 우리 기분 상태를 조절하기도 하는 몸의 오케스트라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 호르몬은 음, 팔십여 가지 종류가 넘는다고 했는데요. 크게 세 가지 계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첫 번째가 내분비 계통에서 나오는 호르몬인데요. 이 호르몬은 우리 인체의 성장 발육에 관여를 하게 됩니다. 어, 두 번째로는 내내계의 호르몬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 내내계 호르몬은 우리의 그 기분 상태를 조절을 하게 되죠. 뭐 분노를 일으킨다든지 기분을 좋게 한다든지 이런 호르몬의 조절 상태를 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네, 어, 면역계 호르몬을 들 수가 있어요. 이 면역계 호르몬은 외부의 감염 상태를 확인을 해서 조절해주는, 회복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어, 세 가지 계통의 호르몬 중에서도 요즘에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성장 호르몬이 있는데요. 이 성장 호르몬은 우리가 잘못된 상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우리가 어린 아이들이 성장할 때 나오는 호르몬이다. 그래서 성장에만 관여를 한다라고 오인을 하고 계신데, 이 성장 호르몬은 우리 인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기능이, 어, 우리 몸에 질병이 왔을 때 질병을 회복하고 그리고 피로를 회복하는 데도 아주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어렸을 때, 아기 때는 아침에 눈을 빨딱 떠서 일어나서 막 뛰어다니다가 저녁에 쓰러지듯이 누워서 잠을 자고 또 다음날 아침에, 어, 말짱하게 또 일어나서 뛰어다니게 되죠. 이렇게 몸을 회복하는 속도가, 어, 어린아이일수록 빠른 것은 그 어린아이 때 그렇게 성장 호르몬이 왕성하게 분비가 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피로를 회복하고, 예, 이런 그 성장을 도와주는데도 이 호르몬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두 번째 우리 호르몬이 우리 역할을 하는 게, 어, 다이어트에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이 성장 호르몬이 원활하게 나왔을 때는요, 청소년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녁에 야식을 먹고 주무셔도 다음날 아침에 배가죽이 등가죽에 딱 붙는 것처럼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되죠. 그래서, 어, 살이 이십 대 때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찌지 않았는데 우리가 삼십 대가 넘어가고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부터 나이살이라는 것이 붙게 됩니다. 이 나이살이라는 것이 대표적으로 호르몬, 성장 호르몬이 점점 점점 내 몸에서 분비가 저하가 되면서, 어, 대사가 점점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나이살이 이렇게 붙게 되는 건데, 어, 사실은 나이살이라는 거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예, 우리가 호르몬이 원활하게 분비가 된다면, 어, 충분한 대사를 도와줘서 살찌지 않은 몸을 유지하고 아주 날씬하고 건강하고 젊은 몸을 유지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성장 호르몬은 다이어트에도 아주 중요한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성장과 발육에 관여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대부분의 이십 대 전후에 성장판이 닫혀서 성장을 멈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이 성장판을 자극하는 데는 호르몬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음, 운동도 되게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내 아이가 키가 작아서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성장 호르몬을 도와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음식물들이라든지 아니면 운동이라든지 잠을 충분히 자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동 중에서도 어, 줄넘기나 네, 뭐 농구처럼 성장판을 자극할 수 있도록 통통 뛰어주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영양 섭취를 도와주는 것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해 준다든지, 아니면 호르몬의 원료로 쓸 수 있는 재료, 음식물을 공급을 해주셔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콩류, 아이들이 잘 안 먹지만 이 콩류에 되게 많습니다. 요즘에 제철인 굴에도 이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이 원료가 많이 들어있고요. 어, 브로콜리, 마늘, 토마토 이런 종류에도 이, 이 호르몬의 재료가 되는 파이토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원래 우리가 하루에 필요로 하는 이 그 호르몬의 재료의 양이 야채 과일을 통해서 삼십 밀리그램을 매일매일 공급을 해줘야지만 우리 몸은 아까 말씀드린 그 성장 호르몬의 세 가지 역할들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키 성장 발육에도 도움이 되고 회복을 하는 데도 되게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현대인들의 식단을 보면 이렇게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식단이 되질 못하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시중에 보면 이런 파이토스테롤, 우리 몸의 호르몬의 재료로 쓰일 수 있는 그런 건강기능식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걸 보조적으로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여러분들과 계속 글리코 영양소에 대해서 우리 몸의 세포 표면에 있는 당사슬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있었는데요. 이 글리코 영양소는 우리 몸의 호르몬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호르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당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호르몬의 재료로 쓰일 수 있도록 글리코 영양소와 단백질을 우리 인체에 공급해 주는 거는 여러 가지 야채 과일들을 공급해서 우리가, 어, 호르몬을 충분한 재료를 넣어주는 것처럼 같이 병행하셔야만 하는 아주 중요한, 예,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루를 활력 있게 살 수 있고 거-, 질병으로부터도 안전할 수 있고 뭐 그리고 젊음을 유지할 수도 있고 건강을 회복할 수도 있는데 아주 중요한 기여를 하는 호르몬의, 예, 호르몬을 분비해 줄 수 있는 주, 아주 대표적인 습관, 잠을 충분히 주무셔 주시고요. 스트레스를 어, 최대한 어, 줄이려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는다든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줘서 특히 이 호르몬의 재료로 되는 그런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주는 것, 그리고 단백질과 글리코 영양소도 충분히 같이 보충해 주시는 것이 여러분을 젊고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 삶의 질을 높이는 어, 중요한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